장인 장모님을 두고 남편이 내뱉은 말 정신병 걸린 거 아니야? 그 한마디에 제 결혼 생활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30대 중반 결혼 2년 차 여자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어요. 결혼할 때 우리 부모님이 서울 전세금을 도와주셨죠. 부모님은 노후도 준비돼 있고 종교 활동하며 봉사도 하세요. 강요도 전혀 없고요. 저는 그냥 존경스러울 뿐이었죠. 반면 시부모님은 집은 임대, 차는 할부 중. 연금으로만 생활하시는데 매일 카페, 골프 다니시며 씀씀이는 크십니다. 솔직히 조만간 우리한테 손 벌릴 것 같은 기운이 있죠. 어제 남편한테 말했어요. 우리 부모님 정말 존경스러워. 봉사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단단하시잖아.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집 있고 차 있는 게 뭐 대단하냐? 그리고 저렇게 종교에 빠진 건 정신병 아니야?
순간 너무 기분이 나빠서 저도 모르게 말해버렸습니다. 왜? 어떤 부모는 나이 들어도 집도 차도 없던데? 네, 시부모님 저격이었죠. 그러자 남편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넌 너네 부모님이랑 살아.
그 뒤로 냉전 중이에요. 장인 장모를 정신병이라고 한 남편 정이 확 떨어졌습니다. 화해해야 할까요? 아니면 정말 끝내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장인 장모를 향한 정신병 발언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